이번 시간에는 우리 네트워크 운영 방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트워크 운영 방식이다 라고 하면 컴퓨터들을 서로서로 어떻게 연결하냐, 그 방식에 따라서 이제 여러 가지 나눠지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거요. 중앙 집중 방식하고 나는데, 중앙 집중 방식은 지금 그림처럼 이렇게 생긴 거예요. 가운데다가 이제 컴퓨터를 설치하고 이 컴퓨터를 중심으로 단말기들을 연결시켜 놓은 방식을 보고 우리는 중앙 집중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때 컴퓨터와 중앙에 있는 컴퓨터와 단말기들은 전부 다 일 대일로 연결이 되죠. 일 대일로. 그렇게 연결하는 방식을 중앙 집중 방식이라고 해요. 얘는 모든 처리를 담당하는 중앙 컴퓨터와 데이터 입출력을 담당하는 단말기들로 그렇게 구성이 된 거고, 컴퓨터와 단말기는 전부 다 일 대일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일 대일로 연결된 이런 방식을 보고 다른 말로 point to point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 대일로 연결되다 보니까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유지보수가 쉬워요. 그리고 이 중앙에 있는 컴퓨터를 보고 우리는 메인프레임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메인프레임이라는 거는 동시에 수백 명의 사용자가 동시에 접근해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 크기, 그 정도의 처리 능력을 가진 그런 컴퓨터를 보고 메인프레임이라고 해요. 이 방식은 이제 최근에는 잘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앙 집중 방식은 point to point다. 일 대일로 연결된다. 언제든지 데이터 전송 가능하다. 유지보수가 쉽다. 근데 이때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중앙에 있는 컴퓨터가 혹시나 고장이 나게 되면 아무도 통신 못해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는 게 중앙 집중 방식입니다. 두 번째 이제 클라이언트 서버 방식이요. 여기 보면 클라이언트다 서버다 라는 말이 나오죠. 서버 클라이언트 방식이 요거예요. 얘가 이제 서버가 되는 거고 나머지가 전부 다 클라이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는 방식을 보고 얘기하는데 뭐 그림은 큰 의미가 없어요. 자, 여기서 서버라는 말이 나오는데 서버라는 컴퓨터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컴퓨터를 보고 서버라고 해요. 서비스를 제공하는 컴퓨터. 서비스를 받는 컴퓨터가 클라이언트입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써있죠. 정보를 제공하는 서버. 뭔가를 주는 거, 서비스를 주는 컴퓨터가 서버고요. 정보를 요구하는 거, 요구해서 뭔가 받아내는 컴퓨터가 클라이언트입니다. 그래서 정보를 주는 쪽과 받는 쪽이 딱 정해진 게 클라이언트 서버 방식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클라이언트가 됐든 서버가 됐든 얘네 모두 다 처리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서 분산 처리 환경에 적합합니다. 분산 처리에서 많이 사용된다. 서비스를 주는 쪽, 받는 쪽 딱 정해져 있다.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eer to peer 방식이요. 동배간 처리 방식이라고 그렇게 부르는데 얘는 모든 컴퓨터가 전부 다 동등하게 연결되는 방식을 보고 얘기해요. 누가 됐든 서버가 될 수 있고요. 동시에 클라이언트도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얘가 peer to peer 방식으로 연결시킨 건데 내가 만약에 데이터를 가지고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데이터를 얘가 요구를 해요. 그러면 그때 나는 얘한테 그 데이터를 전달해 주겠죠. 그때 나는 이제 서버가 되는 거고 얘는 클라이언트가 되는 거예요. 거꾸로 이제 얘가 뭔가 데이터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내가 쓰고 싶어요. 그럼 내가 요청하겠죠. 그때 얘가 나한테 뭔가 데이터를 줄 거예요. 주면 얘는 나의 서버가 되는 거고 그때 나는 이제 클라이언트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컴퓨터가 동등하게 연결되는 방식, 누구든지 서버가 되고 클라이언트가 될 수 있는 방식을 보고 peer to peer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얘는 이제 뭐 워크스테이션 또는 개인용 피씨를 단말기로 사용하는 작은 규모의 네트워크에서 많이 사용을 한다. 일반적으로 우리 회사 같은 데서 어, 작은 사무실 같은 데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 peer to peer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 운영 방식에서 각각의 특징들만 좀 기억하고 지나가세요.